Good morning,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twenty-third of April twenty twenty-one, Fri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LG 전자, LG 전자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요즘은 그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심해서요. 정말로 이제 감기를 좀 조심해야 되지 않나 그렇게 싶습니다. 낮에는 정말 많이 더운 것 같아요. 어제도 보면. 음, 일단 LG 전자 하기 전에 셀트리온을 잠깐 말씀을 드리면, 그 rolling review가 지금 돌아가는 추세가 생각보다는 조금 결과가 늦게 나올 것 같습니다. 유럽도 확진자가 많으니까 에, 그 치료제가 빨리 필요한 상황이긴 한데 유럽에서는 지금 치료제는 없잖아요. 근데 유럽에서 이유에서 만드는. 근데 이제 일단 예를 들면 렉키로나주 같은 경우는 에, 먼저 어, 그 뭐지, 예, 동정 사용 승인이라고 그러죠. 일단 어찌됐든 원하는 국가는 먼저 사용을 할 수 있게 긴급한 조치는 에, 내렸기 때문에 먼저 아쉬운 사람 먼저 쓰라 이거죠. 기본적으로는 에, 뭐 안전하다 이런 판단이 나왔기 때문에 rolling review는 좀 더 꼼꼼하게 리뷰를 더 해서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 급한 나라는 먼저 쓰고요. 그러니까 일단은 에, 그 쓰는 것이 안정성 측면을 훨씬 크다고 판단되는 나라는 쓸 수 있기 때문에 에, rolling review가 사실 나오면은 우리 주주들 입장에서는 어, 좀 많이 에, 이 주가가 갈 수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에, 굉장히 기다렸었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 뭐, 어, 그래도 지금 에, 유럽의 네 개국하고는 이미 계약이 됐고, 그다음에 여, 또 여러 나라들하고 접촉 중이기 때문에 에, 그런 부분은 그렇게 진행이 될 것 같고, rolling review는 어찌됐든 좀 느긋하게 마음 먹고 좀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 셀트리온이 그 계속 예전서부터 뭐 미국이 이게 된다 안 된 여러 가지 그 뭐죠, 그 바이오시밀러 할 때도 유럽이 된다 안 된다 계속 말들이 많았지만 결국은 다 되지 않았습니까? 음. 그 램시마, 트룩시마, 허주마가요. 그리고 어 이번에도 이제 공매도 때문에 한참 논란이 많았고, 그래서 이제 세계 회사 합병한다고 했고, 이번에는 또 그 이제 렉키로나주 그 승인 때문에 우리나라 정부에서도 그 경증한테는 사용하지 않는 걸로 일단 돼서 한 차례 홍역을 겪었고, 또 유럽에서 또 그렇고, 하여튼 셀트리온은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좀 예전서부터 어, 좀 무섭게 성장하고 잘 나가면 그만큼 견제하는 세력들이 또 많은 부분 아니겠습니까? 셀트리온에서 참아내고 이겨내고 견뎌내야 할 부분이 아닌가. 회사는 일단 매출 많이 나고 있고 성장 파이프라인이 좋으니까 그런데 주주분들도 마음고생이 심한데 어찌됐든 회사하고 같이 이런 부분을 견디고 나가고 성장해야 된다고 믿으면서 여러분이 좀 어, 버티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도저히 뭐 나는 급해서 버티지 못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가 없고요. 근데 이제 중기적으로 놓고 보면 충분히 중장기적으로 놓고 보면 좋은 주식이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이 여유 자금으로 만약에 투자한 거라고 한다면 조금 음, 버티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엘지전자로 넘어가서 엘지전자가 올 일 분기에 굉장히 좋은 실적을 발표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제 월풀도 굉장히 좋은 실적을 발표를 했는데, 에, 가전사업만 이제 놓고 봤을 때 엘지전자에서도 가전사업부만 놓고 H, 에이치앤에이 사업부를 놓고 봤을 때, 에, 그 지금 월풀보다 훨씬 높을 것 같아요. 그래서 월풀이 지금 일 분기에 오, 오조, 오조 구백, 아, 오조 구십육억을 했고요. 그 다음에 영업이익은 육천팔백팔십오억을 했는데, 에, 지금 LG 전자 에이치앤엔 사업부가 매출이 육조 오천억이니까 거의 오천억 이상 차이 나고 영업이익도 구천억 정도 되니까 한 이천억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여유 있게 따돌려서 작년도 이천이십 년도에 보면 영업이익률은 물론 LG 전자 에이치앤에이 사업부가 일 위를 했고 매출은 월풀이 일 위를 했는데, 매출도 LG 전자 에이치앤에이 사업부가 앞서 나갔다가 마지막 사 분기 때 미국에서 대규모 세일이 있지 않습니까? 그때 이제 뒤집혔는데 올해는 격차가 더 벌어져서 올해는 뒤집히기가 쉽지 않다. 그래서 올해는 LG 전자 에이치앤에이 사업부가 어, 그 가전사업 부분에서 글로벌 생활가전에서 매출도 일 위, 영업이익률도 일 위를 차지할 확률이 되게 높다. 그래서 어, 아마 음, 엘지전자의 주가가 그런 쪽으로 굉장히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좋은 소식 중에 하나는 이 모터 부분이 대부분 그 글로벌 생활가전업체들이 모터는 외주를 주는데 엘지는 이 모터를 직접 했습니다. 그래서 특히 세탁기나 냉장고 부분이 엘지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자체에서 했는데 이 기술력이 상당해서 그 지엠한테 전기차 할 때 구동 모터하고 인버터의 핵심 부품 수주를 엘지전자에서 따냈다고 해요. 그래서 그만큼 이 구동 모터하고 인버터 부분에 기술력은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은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앞으로 전기차가 계속 확대가 될 거기 때문에 또 이제 애플하고 협력설도 있고 엘지전자의 주가를 좀 견인할 수 있는 주요한 게 아닐까. 그래서 올해 아마 사상 최대 매출하고 영업이익을 거둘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올해 아마 영업이익이 사조가 넘을 걸로 예상이 되는데 작년에 삼조 천구백오십억으로 사상 처음으로 영업이익이, 예, 연간 영업이익이 삼조를 넘었는데 올해는 사조를 또 넘어서 아마 사조 구백십억 정도 될 걸로 예상치입니다만 되기 때문에 아마 사조 넘을 건 거의 확실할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으로 사조를 넘을 거고, 그 다음에 상반기 영업이익이 이조를 넘을 것으로 예상이 돼서 엘지전자가 반기 영업이익 이조를 넘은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이번에 이조를 넘을 걸로 예상이 되고, 매출도 아마 어, 이천이십일 년이 이천이십 년보다 십 퍼센트 정도 늘어서 육십구조 육천삼백일억, 거의 칠십조 정도에 해당하는 매출이어서 제가 볼 땐 칠십조 뚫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칠십조를 뚫게 되면 엘지전자 또 역사상 처음으로 칠십조 매출을 뚫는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굉장히 호재고요. 또 세 번째 소식은 스타일러 식기세척기 건조기, 어떻게 보면 조금 냉장고, 티비 뭐 그런 거에 비해서는 좀 약간 변방의 가전제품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게 지금 어, 국내에서도 그렇고 수출도 그렇고 엄청나게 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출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를 이런 제품들이 차지한다고 하는데, 이게 또 마진율도 높아요. 그래서 마진율이 예, 보통 한 오 퍼센트 되는데 작년에 한 십 퍼센트 정도까지 뛰어 올랐는데, 요런 제품들이 많이 팔리면서 요런 것들이, 어, 마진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제 이십이일 목요일이 그, 그 지구의 날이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환경 보존 때문에 에, 그 엘지전자도 문서를 어제는 아예 안 쓰고, 그다음에 어, 탄소 중립하는 걸 매디슨 스퀘어 가든에서 선전도 하고 그랬다고 하는데요. 음, 지금 엘지전자가 좀 행사를 하고 있는데, 가전제품에서 고효율 가전제품은 최대 한 가구당 삼십만 원까지 예, 십 퍼센트 그 가전제품 사는 거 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그러니까 이백만 원짜리를 사면 십 퍼센트니까 이십만 원 되겠죠. 그래서 합해서 하여튼 한 가정에 삼십만 원까지 할인을 해주고, 그 다음에 한국전력에서 같이 이제 전기가 세이브 되면 어찌됐든 환경오염에 좋은 거 아닙니까? 추가 최대 한 가정당 이십만 원 할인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잘하면 오십만 원 정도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요런 행사가 현재 진행되고 있다고 하고, 그 다음에 이십일 일부터 이십 일, 이십이, 이십삼 일 코엑스에서 월드 아이티쇼 이천이십일이 개최되고 있는데 엘지전자하고 삼성전자에서 굉장히 많은 제품들을 선보인다고 하니까 시간이 되시면 가서 한번 구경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울트라러닝, 어, 요 책에 대해서 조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어, 무엇을 인출해야 하는가, 여기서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어, 무엇을 인출해야 되는가? 이 질문에 대답하는 한 가지 방법은 직접 연습을 하는 것이다. 직접 확인은 그 기술을 사용하는 도중에 나타날 내용을 인출함으로써 이 문제를 피어간, 피해간다. 만일 언어를 배우고 있는데 단어 하나를 기억해내야 한다면 우리는 그것을 연습할 것이다. 음. 또 어떤 단어가 필요하지 않다면 기억하지 않을 것이다. 이 전략적 이점은 우리가 자동으로 그 대상을 높은 빈도로 공부하게 된다는 것이다. 드물게 사용되거나 검색하는 게 더 나은 대상은 인출되지 않는다. 이런 것들은 그다지 중요하지 않은 대상이다. 그러나 직접 실행에만 의존한다면 머릿속에 없는 지식은 문제를 푸는데 사용할 수 없다는 문제가 된다. 예를 들어 프로그래머가 어떤 문제를 푸는데 특정한 기술을 사용해야 한다는 걸 알지만 그것을 작성하는 방법은 잊었다고 하자. 구문을 검색하는 일은 작업 속도를 늦추겠지만 그는 문제를 풀 수 있다. 하지만 우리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어떤 기능을 사용해야 하는데 그것을 알아차릴 만큼 지식이 충분치 않다면 그 어떤 검색 행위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 지난 이십 년간 온라인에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지식의 양이 폭발적으로 증가했다. 어떤 개념이든 어떤 사실 정보든 이제는 누구나 스마트폰으로 알아낼 수 있다. 하지만 이러한 어마어마한 발전에도 여전히 사람들은 한 세대 전의 사람들보다 수천 배쯤 영리해진 것 같지는 않다. 뭔가를 검색할 수 있다는 건 분명히 있지, 이점이지만 머릿속에 어느 정도 지식이 없다면 어려운 문제를 푸는데 하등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기본적인 어느 정도 지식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직접 연습만으로는 문제를 푸는데 도움이 될 지식이 누락되어 인출을 촉구할 수 없고 또 그렇게 하는데 엄밀하게 필요하지도 않다. 앞서 프로그래머가 문제를 푸는데 A와 B라는 두 가지 방식으로 접근한다고 해보자. A는 훨씬 더 효율적이지만 B 역시 그 일에 필요한 방식이다. 이제 프로그래머가 B라는 선택지만 알고 있다고 가정해보자. 그는 자신이 알고 있는 방식이 덜 효율적이라 해도 그 방식으로 문제를 풀 것이다. 그런데 그가 어떤 블로그에서 A라는 선택지에 관해 읽었다고 하자. 하지만 단순히 읽는 행위는 반복된 인출 연습보다 비효율적이기 때문에 그 기술을 적용해야 할 때 정작 그 선택지를 잊었을 가능성도 있다. 추상적으로 들리겠지만 프로그래머들에게 무척이나 공통적으로 일어나는 일이다.
위대한 프로그래머와 별 볼 일 없는 프로그래머를 가르는 차이는 대개 이들이 풀 수 있는 문제의 범위가 아니다. 위대한 프로그래머들은 문제를 푸는 수십 가지 방법을 알고 있으며 각 상황에서 최선의 방법을 선택할 수 있다. 이런 폭넓은 경험을 갖추기 위해서 처음에는 어느 정도 지식에 수동적으로 노출돼야 하며 그렇게 한 후 인출 연습에서 이득을 얻을 수 있다. 어, 우리가 굉장히 좀 하나, 그러니까 창의적인 방법을 하기 위해서는 갑자기 창의적인 방법이 뚝 떨어지는 게 아니고 어, 어느 정도의 기본적인 학습, 약간 수동적인 형태의 학습이 있은 후에 어떤 창의적인 방법이나 인출 방법이 굉장히 효과가 있을 수 있다는 그런 내용을 이야기하는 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녀 공부나 우리 여러분 자신이 자신을 개발하거나 아니면 언어 공부하는데도 이런 방법을 활용하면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 어, 매일 일곱 시에 지금 음, English shouting 하니까 무료 참석 원하시는 분은 댓글 달아주시고요. 그다음에 지금 현재 주식 잔고가 마이너스 있, 있으신 분들 반드시 일 대일 상담을 받으셔서 포트폴리오 재조정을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